이제 신랑 안정진 군과 신부 클라우디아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함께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 십자가로 인생의 참 소망을 허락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안정진 군과 클라우디아 양의 결혼 예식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오늘 많은 이죠. 남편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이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저 하늘의 영광의 모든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자신의 피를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클라우디아 양도 아마도 살면서 굉장히 완벽한 모습이 아니라 내가 사랑했고 기대했던 모습보다 훨씬 못한 모습들이 분명히 보여지게 될 터인데, 그 많은 허물 또한 남편 안정진 군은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와 아내 또한 남편을 사랑할 때에 그 사랑을 받아서 남편의 그때에도 성도라면 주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라고 하실 그 말씀은 어려울 때에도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할 수 있고 감사합니다. 남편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이 나에게 감사합니다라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영원하신 약속의 말씀인 성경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신부 먼저 성경에 손을 얹어주시고 오른손 올려주시고 네, 신랑 얹어주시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아름다운 신부 또 멋있는 신랑을 태어나고 함께 새로운 출발을 약속하고 결혼을 약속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진실로 이 귀한 사랑, 약속이 변함없듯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생명 거두시는 그날까지 서로 사랑하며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귀한 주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사하겠습니다.
자, 촬영할게요. 시선 여기 주시면 돼요. 촬영할게요. 하나, 둘.
너 봤잖아, 그치? 우리랑 처음 봤다, 그치?
예, 다음에 카페 이거를, 이걸 많이 돌리게.
나 동생이 이렇게 보내줘, 운동동이.
아, 아니요. 그 사람은 내가 잘 알아.
그래가지고 지금 카톡으로 해가지고 성신이랑 저기 뭐 영철이랑 전부 보내줬더니.
맞지? 맞지?
행운이 온대잖아, 이거.
그냥 말하잖아. 왜냐면 말하지. 내 주변에 배우가 한 명 있어. 네.
형한테 보내줬지.